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네, 오늘 또 신메뉴로 찾아뵙습니다. 새벽 두 시에 치킨을 먹으려고 왔는데 오늘 뭐냐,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BHC 아, 신메뉴 치킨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네, 잠깐만 이것도 보여드리면, 오, 이렇게 또 치킨 이름이 BHC 내슈빌 파이어킹 치킨. 아, 이름도 강력한데? 어, 그래서 매운 치킨이라고 하는데 핫치킨 한번 오픈하겠습니다. 오픈! 와, 이렇게 여러분들 감자, 그러니까 치킨이랑 감자튀김 이렇게 같이 온다고 합니다. 네, 딱 해가지고 저는 이번에 스틱으로 좀 주문을 했습니다. 콤보보다는 스틱으로 해가지고 닭다리, 아마 비에이치씨가 여덟 조각 주는 걸로 알고 있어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뽀링 치즈볼, 치즈볼 뭔가 삼삼할 수 있기 때문에 오른쪽에 제가 치즈볼까지 세팅을 깔끔하게 하겠습니다. 근데 비에이치가 아마 콤보가 괜찮은데 콤보 말고 제로콜라 한잔 마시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한번 바로 가볼까요? 그리고 가격이, 가격은 또 궁금하신 분도 있을 수 있는데 윙, 콤보, 그 다음에 스틱, 이 세 가지가 싹 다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 치킨 플러스 후라이드에서 반반도 있어요, 여러분들. 반반은 이만 사천 원입니다. 네. 자, 일단은 오, 치킨이 그래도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한번, 어? 소세지 냄새가 나는데? 후랑크 소세지? 아, 먹어볼게요. 일단 몇 개 정도 먹어볼게요. 야, 이거 나 신기한, 나 처음 맛보는 매운맛인데?
아, 근데 이게 두 조각 먹어봤는데 고추 맛이 좀 강하고 먹을 때마다 이 오일 때문에 입안에 지금 거의 기름졌어요. 입, 입이 많이 기름지고, 저는 이거랑 같이 무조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좀 느끼해가지고. 음. 그러니까 매운데 살짝 느끼해. 어, 이거랑 같이. 아, 이거다. 음. 아, 같이 먹어야 된다. 와. 그러니까 오일 맛이 강해. 오일 맛이 너무 강해가지고. 음. 아. 아, 이게 가루가 흐르니까 이게, 이게 떨어져, 가루가. 이거는 딱 매운맛을 딱 표현하면 불닭으로 보통 기준을 잡으니까 불닭보다는 한 단계 위? 아, 지금 입안이 너무, 너무 기름져 있어. 빨리 양, 이거, 이거 먹어야 돼. 콜 슬로우. 음. 와. 음. 근데 약간 좀 진짜 매운 거 좀 못 드시는 분들은 좀 매콤할 수 있어요. 네. 계속 이게 먹으니까 입술도 지금 매콤한 게 딱 올라오고 그래요. 네. 아, 근데 오일 맛이 너무 강하다. 음. 그 고추를 오일에 섞었어요. 고추랑 오일 섞어가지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핫 후라이드 치킨? 거기에 살짝 입힌 것 같아 지금. 음. 그 느낌 나 살짝. BHC 핫 후라이드가 또 맛있거든요. 근데 이게 입히니까 완전 내가 알고 있는 그 BHC 핫 후라이드 맛이 안 나.
야, 제 느낌상. 음. 아니다, 이럴 때 뿌링 치즈볼 하나 먹어야겠다. 음. 와, 이거 왜 이렇게 크냐? 아, 야, 이거, 이거 무조건 필수다, 이거. 아, 이거 같이 무조건 먹어야 돼. 음. 야, 치킨이 별로일 수는 없는데, 이거는, 아, 뭔가 이게 좀, 좀 아쉬워. 음. 아쉽다고 봐야 되나? 그러니까 별로인 건 아니거든? 한두 가 먹었을 때, 어? 어, 신기한 매운맛이네? 하면서 먹다가, 아, 지금 너무 이게 오이 기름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이게 좀, 음, 약간 좀 많이 물린다고 해야 되나? 음. 아마 매방, 매장 방문해서 먹었으면 더 맛있었을 수도 있는데, 이게 지금 포장을 해서 그런지 이게 지금 약간 눅눅해졌어, 눅눅해졌어. 음, 그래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음. 와, 나 이거 진짜, 뭐 제가 원래 먹을 때 중간에 콜라 잘 안 먹거든요. 필수. 마지막 하나 먹겠습니다. 아, 근데 별로는 아닌데 좀 애매하다, 뭔가. 아, 이거를. 아, 뭔가, 뭔가 살짝 애매하네. 음. 확실히 불닭보다는 매워요. 예. 불닭보단 맵다.
나 드셔보면 알 거예요. 고추 맛이 너무 강해가지고, 그리고 고추, 고추를 약간 섞어서 이 오일에 넣어서, 넣어서 그런지, 아, 이게 지금 내 입이 지금 완전 기름졌어요 지금. 예. 어우, 이럴 때 빨리 뿌, 치즈볼 하나 먹어줘야겠다. 음. 자, 이렇게 여러분들 BHC 어, 신메뉴 내슈빌 파이어킹 치킨을 먹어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매운맛을 좀 잡으면서 이제 고추에, 고추랑 기, 오이 기름 넣은 거, 하, 오이 기름 너무 많이 들어갔다 생각합니다 저는. 예. 그래서 그런지 진짜 먹을 때마다 이 너무 입안이 내 기름이 젖어 있어서 이 내 입안이 너무 미끄러워가지고, 음. 그 느끼해, 느끼한 맛도 좀 강하고, 그래서 그냥 고추 매운맛을 오일에 덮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신기한 매운맛이긴 해요. 저 처음, 처음 먹어보는 매운맛. 그리고 불닭보다는 살짝 더 맵습니다. 더 맵고, 그리고 이 코울슬로 이게 없었으면 저는 이 치킨 한 마리 다 못 먹었을 것 같아요. 만약에 드실 분들은 이거 차라리 하나 더 추가해서 두 개로 해서 먹는 게 저는 강추합니다. 네. 한 번이라도 드셔보실 분들은 이거 추가되면요, 어, 확실히 비에이치는 여러분들 뿌링클 혹은 핫프라이드, 아, 이런 치킨들이 좀 맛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여러분들 신메뉴가 나오면 댓글로 한 번씩만 추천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유바! 아, 조금 아쉽다. 어, 조금 아쉽다.